HTML 홈페이지로 피엘씨를 제어해 보겠습니다. 여기 먼저 Node-RED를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timestamp, 여기서 이제 시간 간격을 저희는 일, 일 초로 설정을 해주었고, 이 입력 폰트 읽기를 보시면 글로벌 변수를 이제 monit의 초기 값을 영으로 설정을 해주었고, 여기 monit의 값이 영이 아닐 경우에 이러한 버퍼 이 값을 timestamp에서 적용한 일 초 간격마다 여기 있는 이제 Modbus 프로토콜로 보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보낸 값을 저희가 여기 피엘씨랑 통신을 하게 되고, 그 값을 다시 한번 여기 디코더 여기서 이진수로 변환하고 그 값을 이제 글로벌 변수 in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method get 방식을 통해서 이제 슬래시 main이 입력이 되면 여기는 이제 HTML 작성이 된, 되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각종 글로벌 변수들을 선언을 해주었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form action 이 부분이 있는데, 이 form action은 저희가 이제 서버로 값을 보내게 되는 HTML 태그 값입니다. 그래서 이 form action slash on 해서 여기 아래 있는 이 부분들이 서버로 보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아래에서 보시면 여기 출력 부분에도 form action slash on 이라면서 여기 있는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있는 위 아래 있는 이 값이 이제 서버로 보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template을 보시게 되면 여기 있는 이제 이 부분들은 제가 임의대로 임의로 작성을 한 부분인데, 여기 이, 이 태그는 이제 링크, 링크를 걸어줄 수 있는 태그인데, 이 링크는 제 유튜브 주소를 입력을 해주었고, 이제 그것을 이제 바로가기라는 화면, 화면에 바로가기로 표시가 됩니다. 이제 그것을 이제 HTTP 통신을 하게 되고, 그 다음 여기서 슬래시 get 방식으로 이렇게 슬래시 on이 입력이 되면 act 처리랑 이제 쓰기 처리 이렇게가 되게 시켜놨는데, 여기 있는 슬래시 on은 아까 봤었던 이게 form action의 슬래시 on 이 부분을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act 처리를 보시게 되면 이제 out에 이 여섯 개의 값을 여기 쓰기 형식으로 보내서 연산을 하게 되는데, 여기 있는 이 버퍼의 값은 이게 전에 했었던 비트 연속 쓰기 형식을 사용을 하였고, 여기 있는 이제 이백오십오 이 부분을 저희가 값을 변환을 시켜주면서 제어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이제 버퍼 칠 부분의 값을 이렇게, 이렇게 연산을 해서 값을 변환을 시킵니다. 그 변환된 값을 여기는 Modbus 프로토콜로 보내서 통, 여기 피엘씨로 통신을 하게 됩니다. 이제 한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여기 주소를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주어서 설정한 그 HTML 홈페이지를 불러왔습니다. 여기서 입력한 대로, 아까 입력한 대로 장훈희 유튜브 바로가기 HTML 홈페이지로 PLC 원격 제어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 바로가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제 유튜브 홈페이지로 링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여기 모니터링과 입력, 출력 버튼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이 모니터링 이 부분은 이제 입력에 대한 모니터링을 하겠다 안 하겠다를 설정해주는 버튼입니다. 저희는 이제 입력에 대한 모니터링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모니터링을 누르겠습니다. 네. 그 다음 여기서 먼저 출력 버튼 먼저 눌러보겠습니다. 이제 피 사십, 피 사십일, 피 사십이, 피 사십삼. 네, 이렇게 해서 제대로 다 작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입력 버튼도 한번 보, 보겠습니다. 큐 영. 네, 큐 영을 누르니까 여기 홈페이지에 큐 영에 엘이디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큐 일, 큐 이, 큐 삼, 큐 사, 큐 오. 네, 이렇게 제대로 모니터링과 피엘씨가 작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이 상태에서 Node-RED 창으로 돌아오게 되면 여기 debug 창을 보게 되면 여기 act, number, value의 이제 각 값들이 이렇게 해서 나타나게 되는데, 이 값들은 여기 있는 HTML 작성, 여기 form action 이 안쪽에 있는 부분이 통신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보시면 모니터링 버튼을 보게 되면 이제 모니터링 버튼에 이제 input의 타입을 hidden으로 설정해주고 name을 act, 값을 일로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name, number, 그리고 값을 영으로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monit의 값이 일이 일이면 이제 name value라는 이름의 값을 영, 아닐 경우에는 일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이 부분을 여기 debug 창을 한번 확인해 보면 네, 이렇게 나오고 다시 켜보겠습니다. 하면 이렇게 일, 영, 일, 일이 이렇게 해서 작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밑에 있는 아래 부분에 있는 이 출력 버튼, 이 부분에 이제 form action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name act 값은 영으로 설정을 해주고 여기 name number의 값은 여기 아이투스트링을 통해서 값이 변하게 변하도록 설정을 해주었고 여기 밑에 있는 이 name value의 값을 영, 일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어서 여기서 출력 버튼 피사십을 누르면 act 영, number 영, value 값을 일로 설정을 해주었고 그 다음에 피사십일을 누르면 number 값이 여기 일, 사십이 누르면 number 값 이, 피사십삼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number가 삼 이런 식으로 변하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네, 이상 HTML 홈페이지로 피엘씨를 제어하는 것을 마치겠습니다.